우리를 가리켜서 질그릇 같아 그랬어요. 질그릇. 이름 그대로 질그릇입니다. 흙으로 만든 그릇입니다. 그릇 중에 흙으로 만들지 않는 그릇도 있지요. 금그릇도 있고 은그릇도 있고 철로 만든 그릇도 있고 여러 가지 그릇이 있지만 우리를 질그릇이래. 질그릇. 질그릇의 특징은 뭡니까? 막 사용하는 거예요. 잘 깨어집니다. 그리고 아주 연약합니다. 어떻게 쓰이느냐에 따라서 질그릇에 이름이 붙여져요. 물을 먹는 그릇이면 물그릇이라 합니다. 커피를 마시는 잔 그릇이면 커피잔 합니다. 그리고 전부 흙으로 만든 그릇들입니다. 아무리 휘황찬란한 유약을 바르고 아무리 그래도 흙으로 만든 그릇은 흙으로 만든 질그릇인 뿐인 것입니다. 흔한 그릇이요, 연약한 그릇이요, 깨지기도 잘 깨지는 그릇입니다. 그러므로 질그릇 자체는 의미가 없습니다. 질그릇에 무엇이 담겼느냐에 의미가 있는 것입니다. 무엇이 담겼는가? 또 질그릇은 깨어질 때에 더 빛이 나요. 왜? 그 속에 담긴 것이 드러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참 이상하지요? 왜 사도 바울은 인간, 특별히 구원받은 우리를 질그릇이다 그랬을까? 왜 그랬을까요? 자, 오늘 7절이 이렇게 말씀해요. 우리가 이 보배를 질그릇에 가졌으니. 자, 질그릇에 무엇이 있어요? 보배를 가졌대요. 이는 심히 큰 능력은 하나님께 있고 우리에게 있지 아니함을 알게 하려 함이라. 목적이 있어요. 왜 질그릇에 보배를 담았을까 하는 거예요. 우리가 누구냐? 구원받았다고 하는 거예요. 구원받은 우리가 누구냐? 우린 질그릇인데 우리 안에 무엇이 있다고요? 보배가 담겨 있대요. 왜 그랬는가? 이유가 확실하죠. 자, 하반절입니다. 이는 심히 큰 능력은, 두나미스라는 단어입니다. 힘, 파괴력, 그 같은 파괴력, 그 힘이 어디에 있는지 알게 하려고 질그릇 자체에 있는 것이 아니라 질그릇에 담겨있는 보배가 우리의 능력임을 알게 하려고 우리를 질그릇이라 이렇게 말한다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이 질그릇에 담긴 보배는 우리가 믿는 예수 그리스도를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무엇입니까? 자, 저나 여러분이나 외모를 멋있게 꾸미지요. 저도 그냥 안 왔어요. 세수도 아주 깨끗이 하고 얼굴에 스킨도 바르고 크림도 바르고, 참 우리 처가 얼마나 고마운지 아침부터 머리도 막 이렇게 만져서, 안 그러면 이렇게 안 서요, 머리가. 잘 드라이 해가지고, 스프레이 쫙 뿌려가지고 우리 사모가 멋있게 만들어줬어요. 안 멋있습니까? <laughs> 멋있게 만들어줬어요. 얼마나 고마운지 몰라요. 그런데 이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래. 무엇이 중요한가? 외모도, 가지고 있는 능력도, 내게 있는 내 것, 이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내 속에 무엇이 담겼느냐가 중요하다는 거예요. 사람인 질그릇인데 그 질그릇에 예수님이 있느냐 없느냐에 그 사람의 가치가 있다고 증명이 된다고 말씀하는 거예요. 여러분, 저와 여러분은 누굽니까? 예수님을 가진 보배 그릇이 되는 줄 믿습니다. 예수님이 중요한 거예요. 예수님이 중요한 거예요. 자랑할 것 많고 능력 있고 젊고 아름답고 좋습니다. 그러나 이것이 나의 힘이 아니라는 거예요. 능력이 어디 있는가? 내 속에 담겨 있는 예수 그리스도 때문에 나에게 능력이 있다고 말씀합니다. 험한 세상, 살아가는 모든 가치관, 또 내가 누리는 모든 환경, 이것의 가장 중요한 핵심은 내 힘으로 살아가는 것이 아니고 내 속에 계신 주님의 능력으로 살아가고 있다고 지금 말하는 것입니다. 이걸 깨달으래요. 내가 누구인가? 나는 질그릇인데 예수님 때문에 살아간다. 믿습니까? 예수님 때문에 살아. 이것이 성도라고 하는 것입니다. 질그릇은 어떻다고요? 잘 깨집니다. 아주 연약합니다. 연약합니다. 이걸 알으라는 거예요. 연약하고 잘 깨어지고 시험도 참 잘 들어요.
우리는요, 죄를 너무나 잘 지어요. 왜? 약하기 때문에. 시험도 잘 들고요, 잘 넘어져요. 왜? 약하기 때문에, 연약하기 때문에. 이걸 인정하라는 거예요. 내 힘으로 살고 멋있게 사는 끝에도 우리는 하나님 앞에 우리 모습을 내려놓는 무능력한 존재라는 거예요. 이걸 알으라는 거예요. 아, 나는 괜찮습니다. 뭐 이 정도 믿음 생활했는데요. 아니래, 아니래. 잘 넘어진대요. 죄 잘 짓는데요. 얼마나 저와 여러분이 위선적이고 안 그런 척하고 우리 그런 존재를 얼마나 사단의 유혹에 잘 넘어가는데 우리가요. 잘 넘어가요. 잘 넘어가요. 이게 우리래, 우리래. 왜요? 질그릇 때문에 그런 거예요. 그걸 인정하라고 지금 사도 바울이 우리의 실존을 지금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여러분, 모세를 부르실 때 보십시오. 모세를 어떨 때 불렀나요? 왕실에서 왕자로 막 혈기 막 하고 막 힘이 넘치고 막 왕자로서 교육을 잘 받고 애굽의 문화로 막 잘 먹고 막 해가지고 막 그럴 때 하나님 불렀나요? 그럴 때 하나님 안 썼어요. 왜? 그럴 때 부르면 모세는 하나님의 종이 될 수 없어요. 하나님의 사람이 될 수 없어요. 민족 의식은 있는지 모르지만 생명을 구원하는 사람이 될 수 없어요. 전도자가 될 수 없어요. 모세를 언제 불렀나요? 40년 동안 미디안 광야에서 80세 할아버지 될 때까지 바짝 깨어졌어요. 다 깨어졌어요. 아, 나는 아무것도 아니구나 하는 것을 알게 될 때, 아, 나는 무능력한 존재구나 알게 될 때, 애굽의 학문도 아니구나, 왕자의 신분도 아니구나, 간판도 아니구나, 그걸 깨달을 때 하나님 모세를 부르잖아요. 예. 자, 출애굽기 4장 10절입니다. 모세가 하나님께 이렇게 말해요. 나는 본래 말을 잘하지 못한 자니이다. 모세가 얼마나 여러분 왕자로 교육을 잘 받고 말 잘하나요? 그런데 하나님 앞에 자기 자신을 이제 이렇게 이런 존재라고 말하는 거예요. 주께서 주의 종에게 명령하신 후에도 역시 그러하니 나는 입이 뻣뻣하고 혀가 둔한 자니이다. 모세가 갖고 있는 지식은 어디 갔습니까 지금? 온갖 학문을 다 배웠어요.
근데 모세는 지금 이런 모습이래요. 이럴 때 하나님이 불러 쓰시는 거예요. 왜요? 우리의 능력, 힘이 나에게 있는 것이 아니라 누구에게 있다고요? 내 속에 담긴 보배가 힘인 것을 알게 하려고 하나님이 그렇게 하신다. 성도는 이런 사람이에요. 왜 우리가 거듭났습니까? 세상 모든 것 갖고 살면 되는데, 바울 보세요. 배설물로 여긴대. 바울이 왜 그랬습니까? 예수님을 가지는 것, 예수님을 아는 것, 이것이 가장 고상한 지식이래. 믿습니까? 정말 주님 만나면 이런 자, 내가 누구인가를 알면 이런 자 되는 거예요. 욥을 한번 보십시오. 얼마나 화려하고 멋있는 자였습니까? 욥기서 1장 1절을 보면 이렇게 말합니다. 우스 땅에 욥이라 불리는 사람이 있었는데 그 사람은 온전하고 정직하여 하나님을 경외하며 악에서 떠난 자라. 이런 자같이 완전하고 완벽한 자가 어디 있습니까? 그 사람은 온전하고 정직하고 도덕적으로 깨끗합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며 그랬거든요. 믿음도 좋습니다. 악에서 떠난 자라 죄도 안 짓습니다. 이런 욥을 하나님이 가만두나요? 깨트리는 거예요. 다 부서졌어요. 나중에 42장에 가보면 다 부서진 다음에 하나님께 항복한 다음에 욥이 하나님을 만나요. 그럴 때 욥의 고백을 들어보세요. 그때 비로소 하나님을 안다고 하는 거예요. 욥기 42장 5절입니다. 내가 주께 대하여 귀로 듣기만 하였사오나 이제는 눈으로 주를 배움나이다 고백하는 거예요. 과거에는 듣기만 했대. 듣기만. 자기 행함만 있었어요. 그런데 진짜 하나님 만나고 보니까, 내가 눈으로 보니까, 진짜 알고 보니까 이제야 내가 알겠습니다. 이제야 내가 깨닫습니다. 이 말. 여러분, 저 여러분 어떤 존재라고요? 나의 어떤 능력이 정말 신앙생활 똑바로 할까? 내 삶을 지탱하게 만들까? 아니라는 거예요. 내가 나 된 것은 뭡니까? 하나님의 은혜인 것을 믿으시기를 예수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은혜, 은혜, 은혜. 내 속에 있는 예수님이 존귀하기 때문에, 그분이 강하기 때문에, 그분이 이기시기 때문에 내가 오늘 여기에 있는 거예요. 믿습니까?
우리 죄 잘 짓잖아요. 근데 죄대로 하나님 심판 안 해요. 얼마나 이웃을 미워하고 삽니까? 솔직하게. 성경은 이웃을 미워하는 그 자체가 살인한 것이래. 뻔히 알면서도 나도 모르게 내 생각이, 내 입의 말이 얼마나 이웃을 미워하고 사는데요. 이렇게 약하다니까요. 말씀을 지킨다, 말씀대로 살아가는. 근데 솔직하게 말씀 똑바로 여러분 지키고 삽니까? 그러지 못하잖아요. 오늘도 여러분 우리 입을 열어 기도할 때마다 우리는 하나님 앞에 말씀대로 살지 못했다고 고백하잖아요. 이게 솔직한 우리거든. 그런데도 오늘 여기 우리가 있습니다. 이긴 자로 와 있습니다. 믿는 자로 와 있습니다. 누구의 은혜요? 주님의 은혜라는 거예요. 주님이 강하니까, 내 속에 있는 주님이 강하니까, 주님이 이기시니까 오늘 내가 이긴 것이지. 믿습니까? 예. 내 속에 있는 보배가, 능력이 내게 있는 것이 아니라 주께 있음을 나타내게 하시려고 주님은 그렇게 하신대요. 예. 얼마나 감사해요. 결국 내 힘으로, 내 생각으로, 내 방법으로 살아가면 죄만 짓는데 우리가 거기서 나를 다시 깨닫게 하고 돌아오게 하고 거기에 붙들려 살지 않게 하는 힘이 어디서 오는가? 우리가 선하다고요? 아니요. 주님이 선하시기 때문에 그래. 주님이 알게 하시기 때문에 그래. 믿습니까? 주께서 능력이시니까 그런 거예요. 여기 아멘하고 살으셔야 돼요. 아멘. 이게 신앙이에요. 이게 신앙이에요. 절대로 여러분 우리 완벽한 존재 아니요. 다 된 존재 아니요. 닮아가는 것 뿐이지요. 이뤄가는 것 뿐이지요. 왜요? 약하기 때문에 그래요. 약하기 때문에 그래요. 여러분 제자들 보십시오. 얼마나 제자로 부름받았을 때 아주 막 득세하는 것 같이 그들이 가잖아요. 사람들 줄 세우고 말이에요. 예수님께 오는 사람 막 줄 세우고, 예. 어린아이 오면 막 그냥 쫓아내고 말이에요. 얼마나 그러니까 주님이 그러죠. 아이들이 내게 오는 걸 용납해라. 얼마나 어깨 힘이 팍팍 들어갔어요. 그런데 깨트려져요. 어디서 깨트려져요? 십자가에서.
내게 있는 것이 으쓱으쓱 이것이 감당하게 하는 게 아니라니까요. 결국 그것은 나를 교만한 거 하는 방법밖에 안 돼요. 근데 예수님이 제자들 실존을 보여주었어요. 그게 어디입니까? 십자가라니까요. 진짜 저희들 십자가에 다 도망가 버렸어요. 베드로는 주님을 모르는데 부인까지 했어요. 나중에 저주까지 했다고 성경이 기록을 해요. 이대로만 놔두면 어떻게 그들이 예수님의 제자가 되겠어요? 그런데 주님이 그들을 회복시키는 거예요. 주님이 회복시키는 것이지. 믿습니까? 주님이 회복시키는, 주님이. 여기 우리가 눈을 뜨셔야 돼요. 왜 하나님의 은혜라고 말합니까? 왜 우리가 하나님을 찬양할 수밖에 없습니까? 왜 우리가 전폭적으로 하나님을 의지할 수밖에 없습니까? 저 여러분은 약하기 때문에 그래요. 연약한 존재입니다. 완벽한 존재 아닙니다. 조금만 나면 저나 여러분이 다 교만이 그게 차는 사람들이에요. 그런데도 주님이 나를 회복시켜서 나를 깨트려서 다시 깨닫게 하고 다시 변화시켜서 다시 하나님의 사람으로 오게 하는, 보배를 담은 그릇으로 오게 하는, 주님을 나타내는 그릇으로 오게 하는 힘이 어디서 오는가? 주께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여기 우리 아멘하고 살아있어요. 한 주간도 여기에 눈을 뜨고 사셔야 돼요. 여기 눈을 뜨고. 그러거나 그러기 때문에 저나 여러분이나 어떻게 살아가는 것이 질그릇이 삶입니까? 보배를 드러내고 살아야 한다고 하는 거예요. 나는 깨트려지고 누구를 보배인 예수님을 드러낼 때 우리의 삶이 온전해지고 우리의 삶이 어떤 곳에서도 하나님 기뻐하는 삶을 살 수 있다는 거예요. 믿으시기를 예수님 축복합니다. 우리의 신앙의 형태가 아니요. 주님을 드러낼 때. 자, 8절 9절에 이렇게 기록합니다. 우리가 사방으로 우겨싸움을 당하여도 싸이지 아니하며 답답한 일을 당하여도 낙심하지 아니하며 박해를 받아도 버림받지 아니하며 거꾸로 떨임을 당하여도 망하지 아니하고. 왜? 누구 때문에? 누구 때문에? 왜요? 이렇게 여러 번 싸이지 아니하고 넘어지지 아니하고 당하지 아니할 수 있습니까? 누구 때문에? 누구 때문에? 무슨 힘으로? 나의 힘입니까? 아니요. 내 속에 있는 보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주님이 강하시기 때문에 그래요. 주님이 힘이니까 때문에. 주님이 이기게 하시니까 내가 여기 있는 거예요. 여기. 믿습니까? 이 신앙이라니까. 이거 신앙이라.
믿음은 신뢰한답니다. 맡긴답니다. 영접한답니다. 시인한답니다. 부르짖는답니다. 누구를? 주님을, 주님을, 주님. 이게 믿음이지. 고린도전서 1장 31절서부터 쭉 읽어보십시오. 결국 그 결론이 뭐예요? 우리로 자랑하지 못하도록. 그리고 자랑하지. 나를 드러내는 삶은요, 힘이 없어요. 주님을 드러내고 사세요. 믿습니까? 주님을 자랑하고 주님을, 주님을, 주님을 나타내고 사세요. 여기에 보배가 아름답게 빛이 난다는 거예요. 나는 깨어지면 속에 보배가 드러나잖아요. 주님을 드러내라. 주님. 결국 여러분, 저나 여러분이 아무리 우리가 존귀하고 아무리 멋있고 아무리 힘 있는 것 같아도 우리는 질그릇일 뿐이요. 시인하시기를 예수님 축복합니다. 우린 질그릇이라니까. 질그릇. 질그릇 아무것도 아니요. 조그만 병 하나만 찾아오면요 꼼짝 못해요. 예. 감기 하나 들어도 뭐 마스크 쓰고 뭐 난리 치는데, 조그만 다리 아프면요 걷지도 잘 못하는데요. 이거 우리라니까요. 얼마나 우리가 멋있어요. 우리가 아니요. 정말 드러내고 정말 자랑하고 정말 시인하고 오늘도 내가 주님을 의지할 수밖에 없는 힘은 나의 모든 삶이 빛이 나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 때문에. 믿습니까? 예수님 때문에, 예수님 때문에. 한 주간 살면서 주님을 찬양하고 살아가시기를 예수님 축복합니다. 주님을 높이 드러내고 살아가기를 바랍니다. 입만 열면 누구를 미워하고 시기하고 누가 다투는 얘기 하지 마시고요. 주님을 자랑하는 말들을 하셔야 돼요. 예수 믿으라고 하셔야 돼요. 예수 믿으면 천국 간다고 말씀하셔야 돼요. 예수님 우리 죄를 사해 주셨다고 말씀하셔야 돼요. 얼마나 우리를 사랑하셨는지. 하나님은 그 아들까지 나에게 여러 당신에게 당신을 사랑하기 위해서 보내주셨다고 말씀하셨어요. 이것이 성도들의 말이 돼야 되는 거예요. 초대교회 성도는 다 그러고 살았어요. 흩어지면 복음을 전했대요. 이것이 성도들의 예수님을 드러낸 예수님의 증인의 삶을 살았다고 말. 이것이 성도의 값이요, 값. 값이요, 값, 값.
자, 10절입니다. 이렇게 기록합니다. 우리가 항상 예수의 죽음을 몸에 짊어지면, 그렇습니다. 우리는 죽는 것입니다. 예수의 생명이 또한 우리 몸에 나타내게 하렴이라. 그렇습니다. 나를 자랑하지 말고 예수님을 자랑하는 것이에요. 우리가 살아있는 자가 항상 예수를 위하여 죽음에 넘겨지면 예수의 생명이 또한 우리 죽을 육체에 나타내게 하는, 예수의 생명이 죽을 내 육체에 나타내게 하면서 살아가는 것이 성도의 삶이라고 말하는 거예요. 한 주간 우리 이렇게 삽시다. 그렇게 삽시다. TV만 틀면 온갖 뭐만 나옵니까? 어디서 전쟁하고 야당이 어떻고 여당이 어떻고, 세상의 대통령이 국가를 위해서 체코에요 원자력 때문에 갔는데도 온갖 비판합니다. 이것이 우리나라라요. 무슨 소망이 있어요? 그런 세상에 수많은 이런 뉴스에 무슨 소망이 있어요? 생명을 살리는 것은 복음 전하는 것을 믿습니다. 복음이요, 복음, 복음. 여기에 눈을 뜨고 사세요. 세상은 온갖 비교로 꽉 찼어요. 그렇기 때문에 어떻게 해요? 못 따라가는 사람은 절망해요. 여기에 무슨 소망이 있어요? 예수님은 우리에게 어떻게 하셨어요? 비교하시면서 사랑하십니까? 하나님 사랑이 우리를 비교하며 사랑합니까? 아니잖아요. 어떤 사랑하죠? 아무 조건 없이 택했다는 거 한 이유 때문에 날 사랑하는데 어떻게 사랑했는가? 요한일서 4장을 보니까 하나님이 자기 아들을 우리에게 주셨대요. 이게 사랑이래, 사랑이래. 무슨 조건이 있고 뭔 이유가 있어요? 그 사랑받은 우리들이 한 주간 어떻게 살아야 된다고요? 그 사랑을 전하며 사는 거예요. 예수님을 드러내고 사는 거예요. 나에게 내가 받은 그 사랑을 보여주며 사는 거예요. 이것이 성도의 삶이래요. 사도 바울을 보십시오. 사도 바울은 이렇게 자신을 고백합니다. 고린도후서 12장 9절 10절이 이렇게 고백을 합니다. 나에게 이르기를 내 은혜가 네게 족하도다. 이는 내 능력이 약한 데서 온전하여짐이라. 누구의 능력이요? 사도 바울의 약한 능력이 오히려 온전해진대요. 그러므로 도리어 크게 기뻐함으로 나의 여러 약한 것들에 대하여 자랑하리니. 자신의 약한 것들을 자랑한대요. 이는 그리스도의 능력이 내게 머물게 하려 함이라. 그리스도의 능력이 자신에게 머물게 하려고 이렇게 안 돼요. 그러므로 내가 그리스도를 위하여 약한 것들과 능욕과 궁핍과 박해와 곤고를 기뻐하노니 이는 내가 약한 그때의 강함이라. 약할 때 강하되. 이것이 사도 바울의 고백이었어요.
여러분의 고백도 이렇게 되기를 예수님 축복합니다. 예수님을 자랑하기를 예수님 축복합니다. 이것이 성도의 삶이요, 삶이요. 연약하기에, 잘 깨어지기에, 시험 잘 들기에, 넘어지기 잘하기에 어떻게 해야 되겠 이제는 전적으로 더 주님을 의지해야 되는 줄 믿습니다. 더 의지하고 살자. 한 주간 동안 주님을 부르면서, 세상 사람들은 다른 것 부르지, 우리는 주님을 부르면서 다 의지하고 아버지 사랑 많이 받으려고 하고요, 그 힘을 많이 받으려고 하고요, 나에게서 주님의 능력이 나타나기를 원하는 이런 삶이 여러분 한 주간의 삶이 되어서 많은 이웃들에게 그리스도의 사랑을 넘치도록 보여주는 한 주간이 되시기를 예수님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